네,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필리핀을 가기 위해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좀 더 좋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제가 삼각대도 사고 핸드폰도 바꿨습니다. 노트 파이브를 사고 있었는데 지금 에스 텐으로, 갤럭시 에스 텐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스무스 지큐 지투, 예, 스무스 지투입니다. 예, 그래서 박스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지금 인천에서 만 오천 원 주고, 인천에서 만 원, 만 오, 만 육천 원 주고 사온 겁니다. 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요거는 박스 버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삼각대, 예, 이렇게 삼각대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보조로 쓸 계획입니다. 그래서 삼각대, 이 삼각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만 육천 원 주고 샀습니다. 예, 그리고 만 육천 원 보조로 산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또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예, 갤럭시 에스 텐입니다. 지금 복싱을 해 보겠습니다. 네, 없습니다. 당연히 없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노트, 예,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복싱은 끝났습니다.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어, 핸드폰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예, 없습니다. 당연히. 예, 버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스무스 지큐, 지투, 예, 스무스 지투입니다. 예, 큐투, 예, 스무스 큐투인데 제가 한번 복싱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안 보이나? 네, 빠져서 해외 직구로 박스도 버리겠습니다. 해외 직구로 십오만 원 주고 샀습니다. 십오만 원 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잘 안되네.
아, 요거는 밑에 삼각대, 예, 받치는, 아, 밑에 꽂아서 쓰는 요거는 미니 삼각대 같습니다. 예, 여기다 놔두겠습니다. 삼각대. 이것도 버리고, 이것도 버리겠습니다. 또, 또, 네. 예, 설명서가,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한글로. 음, 해외 제품인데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사용 설명서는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설명서 여기다 두고, 그 다음에 이게 본제품 같습니다. 이것도 칼로 뜯어야 되나? 음, 스무스 지큐. 어, 소형 짐벌입니다. 소형 짐벌. 소형 짐벌. 또 버리겠습니다. 소형 짐벌. 여기서, 어, 여기 이렇게 빠지고, 이것도 버리겠습니다. 음, 얘가 있고 뜯는 거 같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해외용이라 해외용 설명서입니다. 설명서. 이거 똑같습니다. 네, 설명서를 번역해 놓은 거 설명서. 그 다음에 요게 소형 짐벌입니다. 아, 상당히 무게감이 있습니다. 아, 무게감이 상당히 있네요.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옷이 어, 하고 옷이 클립에, 이거는 아마 잭 같은데요. 잭. 네. 요거는 다른 거하고, 이거는 충전할 때 쓰는 잭. 이렇게 구성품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구성품 이렇게 잭. 무슨 없습니다. 네. 덮어놓고, 그 다음에 이것이 핸드폰을 음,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네. 그래서 어, 스마트폰을 찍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대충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럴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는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딱 채우면 됩니다. 예. 그러면 고정이 됩니다. 예. 음, 이렇게 사용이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배터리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배터리 충전한 다음에 오겠습니다. 예. 네, 충전이 다 끝났습니다. 충전이 끝나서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예, 이렇게 예. Pan follow 모드입니다. Pan follow 모드는 보시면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고 좌우로 따라다니면서 움직입니다. Pan follow 모드. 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락 모드, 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팔로우 모드, 네. 요거는 살짝씩 보정하는 거, 이렇게 움직입니다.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피오브이 모드입니다. 피오브이 모드. 그래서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삼각대 놓고 찍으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이 스무스 큐 투, 네, 스무스 큐 투입니다. 음. 그래서 아버지랑 놀러가서 이거를 스무스 큐 투로 영상을 촬영해서 구독자 여러분에게 좋은 영상을 어, 필리핀의 여러 곳을 어, 여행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부터 에, 오박 육일 동안 필리핀 자유여행을 갑니다. 예, 그래서 좋은 영상을 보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